아니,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아예 숙였다가 다시. 야, 아. 거기서 돌아 확 강아지처럼 빵! 허리 반동 한번 줘.
어.
야, 야, 그러면 바닥부터, 바닥부터.
여보세요? 형 지금 다 왔어요.
너희들 빨리 이동으로 들어가. 빨리, 빨리 가게. 들어가.
예, 형님. 형 좀만 기다려서 바로 전화드릴게요. 여보세요? 형 지금 다 왔어요.
너희들 빨리 이동으로 들어가. 빨리, 빨리 가게. 들어가.
예, 형님. 형 좀만 기다려서 바로 전화드릴게요.
어. 야야, 그러면 바닥부터, 바닥부터. 좀만, 좀만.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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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걸린 거니까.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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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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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야, 이쪽으로 좀만 탁탁. 좀만, 좀만. 좀만, 좀만, 좀만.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좀만, 좀만, 좀만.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끝났다. 아! 아.
집에 가자. 야, 너는. 야, 너는.
자, 장동민 이특, 이특 장동민 우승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삼십삼 퍼센트 떼고 정확하게 백십삼만 구천 원.
아이씨.
십삼만 구천 원짜리 하나, 하나만 가자.
네.
오십씩 나누고.
네. 하나만, 하나만 해요.
오늘, 없어요. 오늘
하나만 해요.
야, 하나, 간단한 거 해줘. 십사만 원만 줘. 우리, 우리가 이렇게 게임에서 즐겁게 해드릴게.
아, 그래? <laughs> 뭐 하나 보여줄 거야?
뭐 할게, 뭐든 뭐든 할게.
할게요.
야, 그래.
이거 딱 걸고.
어. 한 명.
어, 한
한 명.
뭐, 뭐 하는데, 뭐,
뭐 하면 될까?
어.
해봐. 뭐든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으니까 해봐. 해봐, 빨리.
형, 저기 화장실 보이죠? 화장실 보이죠? 화장실 보이죠? 찍고 오세요.
뭐야?
왜 같은 줄
이상한 사람.
같은 줄 알아.
이상민!
뭐야?
나는, 나는, 나는 읽었어.
야, 이게 무슨 상황이야?
게임 끝났어, 끝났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눈치도 없네 니들은. 한번 쳐다봤잖아
아,
야, 눈 뜨고 그냥 당했어.
저기를.
저는 지난주에 상준이 형, 이번 주에 동민이 형이 정말 극과 극이었어요.
죄송한데 경주 싫다고 했었는데 얼굴이 많이 밝아졌네.
형, 진짜 재밌어요.
이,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맞아요, 안 맞아요?
진짜 잘 맞는다.
아니. 자, 이 프로그램 맞아?
와, 딱 맞아.
분명히 나한테 이 룰이 잘못됐다고 그랬어.
여러분, 여러분, 자 화장실, 그렇지.
삼만 원 걸고. <laughs> 됐어.
그나마 경환이.
야, 됐다. 됐어. 일중이 형은 뭘 해도 안 돼.
아이씨, 나 이씨.
야,
야,
형 자꾸 형 내 캐릭터 따라하지 마요.
야, 이씨.
너 겹친다, 나랑?
형 구멍은 나 하나야. 여기서 왜 자꾸 겹치려고요? 형 내 캐릭 뺏지 마요.
나 구멍 아니야.
내 형 내 캐릭 뺏지 마요.
이 캐릭터야.
바보 드레이크 같다.
탐내지도 않아.